첫 입사하고 일주일 뒤에 차량 상태 확인하는데 전 차량이 냉각수가 없다시피 주행하더라. 선임한테 보고했더니
냉각수? 그거 어떻게 채우냐?
아, 그건 하면서 열심히 알려드렸다. 나랑 같이 입사한 동기놈은 폐급 기질이 있어서 사수 휴무 날에는 내가 사수 사무 업무를 전부 도맡음. 한 번은 동기한테 맡겼다가 고객 청구 금액을 세 번까지 중복 결제해서 뒤집어진 적이 있었음. 어느 날은 반납 차량 뒤에 범퍼 나간 건 꿈에도 모른 채 그대로 주행 후 반납. 지각도 잘하는 놈이라 사유서도 작성했는데 지문인식 오류로 인한 지각이라고 썼다가 사유서 찢기고 전산 처리 미기입은 기본에 추가 기름값은 청구도 안함. 미납 통행료 영수증도 전부 드래곤볼 해버리고 몸에서는 또 어찌나 냄새가 나는지 옆엔 가기도 싫음. 하여튼 나는 오늘 셀프 세차하면서 회사 법인카드로 철분 제거제 구매했더니 대표한테 찍혀버림. 타이어 다 닳아도 고객한테 출고 맡기고 타이어 사고 나면 고객한테 청구하자 할 정도라. 어디에 있는지 한 시간마다 카톡으로 근태 보고해 화장실 가는 것도 신고해야 하고 비품 100원 500원도 보고해야 되긴 하지만 렌트 업무 재밌기도 하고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돈도 괜찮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